안녕하세요. 유튜버 꿈틀이입니다.
여기는 지금 당산역이고요. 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령이 내려지고, 그리고 오늘은 십이월 칠일 다섯 시에 탄핵 표결안이 상정됐다고 해서 국회의사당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세 시인데 국회의사당은 진작에 어, 무정차 됐고, 여의도역도 무정차, 사람들이 많아서 무정차라
지금 걸어가고 있어. 얼마나 가냐?
지금은
아, 걸어서 가고 있어. 얼마나 걸리냐?
걸어서 이동하는 중이에요.
아, 당, 지금은 당산역에서
당산에서 국회의사당까지 대략 이 킬로미터 걸어가는 중. 어, 여기 있는 사람들도 대부분 그렇게 걸어가고 있는 걸로, 그쪽 방향으로 걸어가는 걸로 보여져요. 도건우! 도건!
설마 여기서부터 밀리는 거 아니겠지?
여기서부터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해야 돼. 좀 더 가, 우리는 이쪽으로.
천천히 가자.
좀 더 가.
아, 계단 때문에? 아, 도건우! 도건우, 오늘, 오늘 표결 어떻게 보십니까?
어디 간대? 오늘 부결 봅니다.
아, 우리는 결,
국내는 인간이 아니에요. 기대를 하면 안 돼.
제, 아.
역사가 있어. 기대 욕심 안 돼?
<laughs> 괜찮.
역사 노딱인가?
<laughs> 편집하면 됩니다.
이 새끼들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아. 근데 그럼 우리 여기 왜 온 겁니까?
그래도 희망은 버리지 말아야지.
아, 역시, 역시, 변함없는, 변함없는 우리 도건우.
희망은 버리지 마요. 어.
핫팩 열 개 갖고 온 도건우.
왕짱.
<laughs> 자, 여기서부터 정체 시작.
어, 내가 무릎만 좋으면 뛸 텐데 무릎이 아작나서.
아, 네.
전화했어, 내가 전화하는 거.
이 다리만 건너면 이제 국회의사당.
야, 너 어디 있어, 지금?
지금, 아, 네 시. 네 시인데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몰리고 있어요.
거, 계단?
줄이 있다. 아, 이제 국회의사당 쪽으로 가는 중.
어, 부러지겠지.
페루 형님, 오늘의 결과 어떻게 예측하세요?
어. 음.
혹시 생각하는,
사, 오십일 퍼센트 부결, 사십구 퍼센트 가결.
어, 그게,
어, 저기 뭐지? 김건희 특검?
어, 통과.
그거는 한 칠십 퍼센트 통과?
어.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러면 국민의힘은 오늘 김건희 특검은 참여하고,
예. 아니, 그것도 부결하려고 하겠죠.
그거, 어, 아, 그걸 두 개 다.
그 부결하려고 할 건데,
예. 너무 위험하지 않
이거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모르, 뭘 먼저 그 처리를 할지 모르겠는데,
김건희 먼저.
김건희 먼저 해?
예.
그러면, 아, 그것도 부결되겠는데.
가능성이 높죠. 아, 그럼 오늘 두 개 다 부결?
그게, 예를 들어서, 융, 저기 그, 탄핵이 부결되면 지들도 거기에서 살짝 부담을 좀 가질 수 있거든? 내 생각은?
네, 피셜, 어.
내 피셜인데, 아, 이거, 아니, 이거 오늘 둘 다 부결인 것 같아.
음. 그런데 우리 왜 가요? 부결되는데.
그럼 가서 압력을 행사, 행사하는 거지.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위헌정을, 위헌정당이라고 이제 정의를 해주는 거지. 니들은, 니들은 위헌정당이야.
생각하고 있다. 눈 하나 꿈쩍할까요?
그래서 꼭 <clears throat> 해산 신청을 할 거야. 근데 그건 정부가 해야 되는 거니까, 가버먼트가 해야 되는 거거든, 그거는.
음, 음. 그럼 우리가 위협의 요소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이는 게?
당연하죠. 그럼?
아, 너무 순수한, 순, 순진한 생각 아닌가요?
아니, 그럼 뭐, 부결될 걸 예상하고 가지 마?
응. <laughs> 아니요. 그런 뜻은 아니고, 보다 현실적인 대안은 없나 싶어서 물어봤습니다.
아, 쪽수를 밀어버리는 수밖에 없어.
우리가 지금 할 거는,
이렇게 뻔하니까 뒤로 가 있어야 돼요.
아, 여기가 영등포 가는 길이라고?
아, 영포 오거리.
아, 여기서부터 아예 차량 통제를 했어요. 차가 진입하지 못하도록. 어, 어, 경찰들이 많이 있긴 한데, 오히려 시민들이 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고 있어요, 지금.
네, 보내고 탄핵은 내려오죠.
와.
한동훈이 걔 빵표야, 빵표. 걔가 이런 뭐가
어, 다행히 오늘 사고는 없을 것 같아요. 경찰 병력도, 어, 과거에 비하면 아주 적은 인원만 투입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하게 들어올수록 길 내주고, 그리고 시민들이 모일 수 있도록 차량 진입 막고, 그래서 정말 다행이다. 아, 여의도 공원에서 모여서 행진하는 팀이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야.
다시는 나를 믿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독일 테니까. 위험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자, 이제부터 국회대로로 나가겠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국회대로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아니, 우리 어렵게 왔는데 그 이런 건데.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속에서 뜨겁게 꿈틀거리는 안개를 펴.
천 원에는
이거 부결시키고 또 계엄하면 더 겁내지 마 속에서 뜨겁게 꿈틀거리는 안개를 펴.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천 원에는 이살 수가 없잖아.
이거 부결시키고 또 시. 이거 부결시키고 또 계엄하면 더 할까?
그래서 그 얘기를.
아, 지금은 일곱 시인데 김건희 특검법은 부결되고 음, 윤석열 탄핵 표결 중인데 사람들이 지금 국민의힘 당사로 이동하는 것 같아서 저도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지금 그 당사로 이동하고 있어요.
You baby, don't you need me? I can need you now. Crazy.
윤석열은 퇴진해! 퇴진, 퇴진, 퇴진해!
윤석열 퇴진해! 퇴진, 퇴진, 퇴진해!
해보지 않지만 남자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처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잊지 마라 그리고 우리를 마라. 힘들고 힘들게 내게 힘내 언제나 네가
네, 여러분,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들 연락처입니다.
생각이
빨리 표결 참여하라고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둠 사라져가고 힘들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옆에 서 있을게. 혼자라면 생각이 해.
계엄에 반대했던 의원들 연락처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엄에 반대했던 의원들 연락처입니다. 빨리 우리 문자로!
죄 같은 삶은 그래 삶은.
우리가 봅시다. 윤석열 윤석열.